제어소가 감지됩니다.
내가 확인해보지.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어, 맙소사. 방금 뭐였지?
명대로.
도망쳐! 침입자는 내가 맡을 테니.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순찰을 준비해라. 경계태세 강화가 우리의 최우선 과제다.
알겠습니다.
젠장, 누가 이런 짓을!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위험한 습관이군. 멍하니 창밖을 보고 있다니. 위험은 내부에 있는 거야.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누구니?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뭔가가 느껴져.
명령대로.
저기 은폐.
이동 중.
도망쳐! 침입자는 내가 맡을 테니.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여기 유령이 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뭔가 발견한 것 같은데. 치료됐습니다. 당신 말이 맞았어, 라이글. 통신실이야. 어디 한번 들어볼까?
적이 우리 시설로 침투했다. 전인원 즉시 시설에서 탈출하라. 시설을 폐기한다. 어, 제가 보기엔 너무 극단적인 조치가 아닐지. 아, 아니요. 물론입니다. 훨씬 더 큰일이라는 걸 압니다. 마지막 준비를 진행하겠습니다.
놈들은 여길 폭파할 셈이야. 답을 찾을 시간이 얼마 없어. 저자가 어디로 가는지 확인해줘.
앞쪽에 통신 단말기가 하나 더 있을지도 모릅니다.